오늘 데일리드로잉의 디디는 두 가지 모양의 사탕을 그려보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두 가지 사탕 중 먼저 비닐로 쌓여있는 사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타원으로 사탕 알맹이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벌려지도록 그린 다음 물결을 두 번씩 그려주세요. 물결을 두 번 그리면 사탕을 묶은 것처럼 보이니까요. 여기다가 사탕 묶은 자국을 그리고 이제 무늬만 그려 넣으면 돼요. 어, 무늬는 줄무늬로 해볼게요. 사선으로 선을 그려요. 한 번 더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사탕이 완성되었어요. 이번에는 어, 막대사탕을 그려볼 거예요. 막대사탕은 빙글빙글 돌아가게 그린 다음 여기서 아래로 만나게 그려주세요. 그린, 그리고 이 밑에 리본을 달 수 있는 매듭을 그리고 리본을 그릴게요. 두 개 이렇게 옷고름처럼 그리고요. 밑으로 막대기를 그린 다음 밑을 둥글게 만들어주세요. 사탕에 이제 무늬를 넣을 건데요. 무늬는 이렇게 점점 퍼지게 선을 여기저기 다른 맛이 들어가게끔 그려주세요. 너무 규칙적이지 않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막대사탕과 사탕이 완성되었어요.